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여러분과 함께 인생에 대한 탐구를 함께 할 도경 김문식입니다. 반갑습니다. 아마 이 강의를 보시는 분들은 저마다 한두 가지의 고민을 안고 계실 수가 있습니다. 매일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찾아오는 공허함, 나는 과연 어떤 사람일까라는 정체성에 대한 질문, 혹은 나의 미래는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라는 막연한 불안감, 은퇴한 이후나 노후에 대한 불안감으로 인해서 제2의 직업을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망설임도 있는 것이죠. 때로는 복잡한 마음 때문에 잠을 이루지 못하는 밤도 있으셨을 것입니다. 마치 짙은 안개 속에서 방향을 잃은 것처럼 어디로 가야 될지, 지금 내가 가는 길은 맞는 길인지 틀린 길인지 확신이 서지 않아서 답답하고 불안한 기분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우리 각자에게 주어진 아주 특별한 개인 맞춤형 인생 지도가 주어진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겠습니까? 내가 어떤 잠재력을 가진 사람인지, 내 인생에서 어떤 중요한 변곡점들이 있는지, 언제 길을 나서야 하고 언제 잠시 쉬어가야 할지를 미리 알려주는 그런 지도 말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과 함께 나눌 명리학이 바로 그 지도와 같습니다. 명리학 혹은 사주팔자라는 말을 들으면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아마 많은 분들이 그저 재미로 보는 점 혹은 과학적 근거가 없는 미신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우리가 명리학을 주로 가볍고 흥미 위주로만 접해왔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오늘 그 생각에 아주 큰 반전을 선물해 드리고자 합니다. 명리학은 단순히 미래의 길흉화복을 맞추는 점술이 아닙니다. 이것은 나라고 하는 존재를 가장 객관적이고 체계적으로 분석하는 동양적 인간 빅데이터이자 인생 전략 가이드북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수천 년 동안 동양의 현자들은 무수히 많은 사람들의 삶을 관찰하고 기록했습니다.
어떤 해, 어떤 계절, 어떤 날, 어떤 시각에 태어난 사람이 보편적으로 어떤 성향을 보이고 어떤 계절, 무슨 해가 왔을 때 인생에서 어떤 중요한 흐름을 겪는지에 대한 방대한 데이터를 축적하고 그 패턴을 음양오행과 상생상극, 육신의 생화극재로 분석을 하는 것입니다. 그걸 다시 이제 현대생활에 맞춰서 새롭게 조명한 학문이 현대명리학인 것입니다. 이거는 현대의 빅데이터 분석과 그 원리가 결코 다르다고 할 수 없습니다. 그 오랜 시간 동안 쌓아온 인간과 자연의 상호작용에 대한 통찰의 결정체가 바로 현대 사주 명리학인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사주팔자는 이 분석의 기본이 되는 개인 데이터입니다. 사주는 타고난 연, 월, 일, 시라고 하는 네 개의 기둥을 의미하고, 팔자라는 것은 이 네 기둥을 각각 두 글자씩 모두 8개의 한자로 표현한 것을 말하죠. 이것은 우주가 여러분에게 부여한 고유한 출생 코드이며 또 에너지의 설계도와 같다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쉽습니다. 이 8글자 안에 내가 타고난 기질, 재능, 성격의 장단점, 그리고 인생 전체의 큰 흐름, 즉 어떤 시기에 기회를 맞이하고 어떤 시기에 위기를 겪을지에 대한 정보가 암호처럼 담겨 있습니다. 명리학은 바로 이 암호를 해독하는 열쇠인 셈입니다. 그렇다면 이 암호는 어떻게 해독할 수 있겠습니까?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이 바로 오행입니다. 음양오행입니다. 이는 우리 각자가 가진 고유한 에너지의 속성을 5가지로 분류를 한 것이죠. 세상을 이루는 모든 에너지를 목화토금수라고 하는 5가지로 나누어서 설명합니다. 우리 사주팔자 8글자도 이 5가지 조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떤 기운을 많이 가졌는지 또는 어떤 기운이 부족한지에 따라서 개인의 성격과 재능이 결정되는 것이죠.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목의 기운은 봄의 새싹과 같은 기운입니다. 시작과 창조의 에너지라고 하죠. 그래서 목의 기운은 위로 솟아나는 나무처럼 시작하고 계획하고 창조하는 에너지인 것입니다. 그래서 목의 기운이 강한 사람은 대개가 호기심이 많고 아이디어가 넘칩니다. 그리고 새로운 것을 배우고 도전하는 것을 좋아하며 리더십도 갖추고 있는 편이죠. 하지만 때로는 의욕이 너무 앞서서 일을 벌려놓고 마무리가 미흡하거나 자기 주장이 강하게 비춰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목의 기운으로 태어난 사람의 강점을 활용하는 방법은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하거나 조직에 활력을 불어넣는 역할을 할 때 뛰어난 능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다만 장기적인 안목을 가지고 꾸준히 마무리하는 습관만 들인다면 잠재력을 극대화할 수가 있습니다. 추천하는 진로나 직업 분야로는 기획과 교육, 건축, 디자인, 벤처 창업과 같은 새로운 아이디어를 현실로 만들고 사람들을 이끌어가는 분야에 잘 맞습니다. 그 다음은 화의 기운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화의 기운은 여름의 태양과 같이 열정과 표현의 에너지로 상징됩니다. 화의 기운은 활활 타오르는 불처럼 뜨거운 열정과 에너지를 의미하는데, 대개 화가 강한 사람은 명랑하고 사교적이며 표현력이 풍부합니다. 주변의 주목을 받는 것을 즐기며 조직에서는 분위기 메이커 역할을 하죠. 하지만 감정의 기복이 다소 있거나 성급한 판단으로 실수를 할 수도 있고 에너지를 단기간에 소모하여 쉽게 지치는 경향이 있습니다. 다음은 화를 가진 사람의 강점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에 대한 말씀을 드리면, 일단 사람들 앞에 나서서 발표를 하거나 자신의 매력을 발산해야 하는 상황에서 강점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감정을 잘 조절하고 꾸준함을 더한다면 강력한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인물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추천하는 진로나 직업 분야로는 방송, 연예, 예술, 홍보, 마케팅이나 세일즈와 같은 자신의 끼가 마음껏 발산할 수 있는 분야가 어울릴 수 있습니다. 다음은 토의 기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토의 기운은 계절의 중심, 즉 안정과 신뢰의 에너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토의 기운은 모든 것을 품어주는 넓은 대지처럼 안정감과 신뢰, 중재의 에너지입니다. 그래서 토의 기운이 강한 사람은 되게 성실하고 책임감이 강하고 믿음직스럽죠. 사람들 사이에서는 관계를 조율하고 끈기 있게 한 가지를 파고드는 힘이 있습니다. 반면에 조금은 보수적이거나 급격한 변화를 선호하지 않고 자신의 속마음을 잘 드러내지 않아 답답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토의 강점을 활용하는 방법은 장기적인 안목이 필요한 프로젝트나 사람 사이의 신뢰가 중요한 업무에서 탁월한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꾸준함과 성실함이 가장 큰 무기입니다. 추천하는 진로나 이제 직업 분야로는 금융이나 부동산 또는 공무원이나 연구원, 인사관리, 상담이나 컨설팅과 같은 것들이 어울리는데, 대개 안정성과 신뢰를 바탕으로 하는 직업에서 능력을 발휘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금의 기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금이라는 것은 가을의 열매를 상징하죠. 결단과 분석의 에너지라고 합니다. 금의 기운은 단단한 바위나 날카로운 금속처럼 강한 의리와 결단력, 분석력을 상징합니다. 금의 기운이 강한 사람이 자기 주관이 뚜렷하고 원칙을 중시하며 불의를 보면 잘 참지 못하죠. 아주 이성적이고 분석력이 뛰어나서 문제 해결 능력이 탁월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때로는 너무 냉정하거나 비판적으로 보여서 주변 사람들에게 상처를 줄 수도 있고 융통성이 부족하다는 말을 듣기도 하죠.
금의 기운을, 그러니까 금의 강점을 활용하는 방법은 먼저 복잡한 데이터를 분석하거나 원칙에 따라서 명확한 결정을 내려야 되는 상황에서 능력을 발할 수 있습니다. 목표 지향적인 성향이 강해서 한번 마음먹은 일은 반드시 해내는 힘이 있습니다. 추천하는 진로나 직업 분야로는 법조인을 가장 먼저 추천해드리고, 회계사나 의사, 군인, 경찰, 혹은 IT 개발자, 애널리스트 등과 같은 강한 결단력과 분석력이 요구되는 전문직 분야에 적합합니다. 다음은 수의 기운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수는 겨울의 물을 상징하고요, 지혜와 유연함의 에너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의 기운은 고요한 호수나 자유롭게 흐르는 강물처럼 깊은 지혜와 유연한 사고를 의미합니다. 수의 기운이 강한 사람은 생각이 깊고 통찰력이 뛰어나죠. 어떤 상황에서든 잘 적응하고 위기 대처 능력이 좋습니다. 하지만 생각이 너무 많아서 결정을 쉽게 내리지 못하거나 자신의 속을 잘 드러내지 않아서 비밀스럽게 보일 수도 있죠. 그러면 수의 강점을 활용하는 방법은 전략을 세우거나 미래를 예측하는 일과 같이 복잡한 상황에서 본질을 꿰뚫어 보는 데 강점이 있습니다. 유연한 사고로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능력이 뛰어나다고 할 수가 있겠죠. 추천하는 진로나 직업 분야로는 학자, 작가, 철학가, 뭔가 전략을 짜거나 기획하는 분야, 해외 관련 업무 등과 같이 깊이 있는 사고와 유연함을 필요로 하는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이 5가지 설명을 들으면서 자신의 모습과 겹쳐지는 부분이 있었을 것입니다. 물론 우리는 이 5가지 기운을 모두 가지고 있으며 그 비율과 상호관계가 어떠냐에 따라서 훨씬 더 복잡하고 입체적인 성향을 띠게 됩니다.
명리학을 깊이 있게 공부한다는 것은 바로 이 기운들의 복잡한 상호작용을 해석해서 진정한 나의 모습을 발전해 나가는 과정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지식을 우리 실생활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첫째, 나만의 성공 전략을 찾을 수 있습니다. 나는 불처럼 에너지를 밖으로 발산해야 되는 힘이 강한 사람인지, 물처럼 고요하게 내면을 성찰해야 지혜가 생기는 사람인지를 알 수 있다면 나에게 맞는 최적의 업무 스타일과 자기개발 방법을 찾을 수 있습니다. 무작정 유행을 쫓는 것이 아니라 나의 타고난 기질에 맞는 전략을 세울 수 있는 것이죠. 이거는 업무 성과는 물론 삶의 만족도를 높이는 데 큰 차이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둘째, 진로와 적성이라는 거대한 미로에서 길을 찾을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유망하다고 하는 직업이 아니라 내가 가장 나다울 수 있고 가장 큰 에너지를 발휘할 수 있는 분야가 무엇인지 알게 되겠죠. 내가 가진 재능의 씨앗을 발견하고 그 씨앗이 가장 잘 자랄 수 있는 토양을 찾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거는 단순한 직업을 갖는 문제를 넘어서 평생 행복과 성취감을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문제이기도 하죠. 세 번째, 인간관계 스트레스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저 사람은 왜 저렇게 행동할까? 이해할 수 없었던 타인의 행동에 그 사람이 가진 고유한 기운의 발현이라는 걸 알게 되면 이해가 되기 시작하죠. 예를 들어서 나는 결단력이 빠른 금의 기운을 가졌는데 상대방은 생각이 깊은 수의 기운을 가진 사람일 수 있습니다. 이걸 알면은 상대방의 느린 결정을 답답해하는 대신에 신중하게 생각하는 사람이구나 하고 상대를 존중할 수 있게 되겠죠. 그래서 타인을 어떻다라고 판단하는 대신에 타인을 이해하게 되는 쪽으로 가게 되면 관계의 질도 달라지고 불필요한 감정의 소모를 줄일 수도 있겠죠. 명리학의 또 다른 놀라운 점은 우리 인생에도 사계절이라는 것이 있다는 것을 알려준다는 점입니다. 이것을 이제 대운이라고 하는데 10년마다 바뀌는 인생의 큰 환경과 계절의 변화를 의미합니다.
어떤 10년은 인생의 따뜻한 봄과 같아서 무엇을 시도하든지 잘 자라나는 시기가 올 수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적극적으로 도전하고 일을 확장해야 합니다. 또 어떤 10년은 뜨거운 여름과 같아서 그동안에 노력한 것들이 화려한 꽃을 피우고 결실을 보는 시기이기도 하죠. 반면에 어떤 10년은 쌀쌀한 가을과 같아서 거두고 정리하며 내 질을 다져야 되는 시기일 수도 있고, 또 어떤 10년은 모든 것들이 꽁꽁 어는 겨울과 같아서 무리하게 움직이기보다는 조용히 실력을 쌓고 다음 봄을 준비해야 하는 시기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내가 지금 혹독한 겨울의 한복판을 지나고 있다는 사실을 아신다면 어떻겠습니까? 왜 나만 이렇게 힘들까 하고 좌절하는 대신에, 아, 지금은 다음 봄을 위해서 실력을 갈고 닦아야 되는 중요한 시기구나. 이 겨울은 반드시 끝난다라는 희망과 지혜를 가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운이 좋을 때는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최대한 활용하고, 운이 좋지 않을 때는 겸손하게 자신을 지키며 다음을 준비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운의 흐름을 지혜롭게 타는 방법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명리학의 세계를 짧게 여행해 보셨는데 어떠셨습니까? 나라는 존재가 그리고 내 주변 사람들이 조금은 다르게 보이기 시작했습니까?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것은 사실 명리학이라는 거대한 산의 입구에 불과합니다. 이 산을 더 깊이 있게 탐험하고 내 운명의 지도를 완벽하게 해독해서 내 삶의 진정한 주인이 되고 싶은 열망이 생긴 분들이 분명 계실 겁니다. 더 나아가서 이 지혜를 통해서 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고민을 들어주고 길을 안내해주는 명리상담사라는 전문적 길을 꿈꾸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다른 사람의 인생의 등불이 되어준다는 일은 참으로 보람 있는 가치 있는 일이죠. 그런 열정을 가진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수십 년간 연구하고 경험한 모든 것을 압축해서 담아낸 도경 김문식의 명리학 동영상 강좌 패키지를 준비했습니다. 이 강좌는 단순히 지식을 나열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스스로 자신의 사주를 분석하고 운의 흐름을 읽어내며 실생활에 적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체계적인 훈련 과정인 것입니다. 그리고 새로운 가능성에 눈뜬 여러분들을 응원하기 위해서 아주 특별한 할인 혜택을 준비했습니다.
할인 행사 내용은 더보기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단순히 소비를 한다는 생각을 넘어서 나의 남은 인생 전체를 바꿀 수 있는 가장 확실한 가치 투자라는 생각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수십 년 동안 겪을 수많은 시행착오를 줄여주고 나만의 길을 찾아 더 빨리 나아갈 수 있게 해주는 인생의 나침판을 얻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큰 결심을 하신 선착순 10분에게는, 10분에게는 제가 곧 출간할 신간서적인 운명을 경영하는 명리학이라는 정가 52,000원짜리 책을 무료로 선물해 드리겠습니다. 영상과 함께 이 책을 보신다면 훨씬 더 깊이 있는 공부가 되실 것입니다. 여러분, 더 이상 막연한 불안감 속에서 방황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안에는 스스로도 아직 발견하지 못한 엄청난 잠재력과 가능성이 아주 풍부하게 있습니다. 명리학은 그 풍부한 여러분들의 가능성과 잠재력을 탐색하는, 탐험하는 가장 위대한 도구가 되어줄 것입니다. 지금 바로 이 기회를 잡고 당신의 삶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하시기 바랍니다. 새로운 미래를 열어갈 최고의 선택이 될 것이라고 저 도경 김문식이 자신 있게 약속드리겠습니다. 자세한 신청 방법과 내용은 아래 더보기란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편하게 질문해 주십시오. 여러분들의 새로운 도전을 언제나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